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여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야훼여, 이 마음 다 바쳐 감사드립니다. 몸소하신 기막힌 일들 남김없이 빠짐없이 전하리이다. 당신 생각에 그저 기쁘고 즐거워 더없이 높으신 분 그 이름 찬양합니다. 원수들이 뒤돌아 도망치다가 당신 앞에 거꾸러져 죽게 하소서. 공정하신 판관께서 재판석에 앉으시고 나에게 죄 없다 판단하셨사옵니다. 저 민족들을 꺾으시고 악한 자를 멸하시며 그 이름을 영원히 지워주셨습니다.
원수들은 영영 망해버려 흔적도 없고 그 도시들 또한 잿더미 되어 기억조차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야훼께서 영원히 왕좌에 앉으시고 재판하실 옥좌를 다지셨으니 정의로 이 땅을 다스리시며 공정하게 만백성을 판결하시리. 야훼여, 억울한 자의 요새 되시고 곤궁할 때 몸담을 성채 되소서. 야훼여, 당신을 찾는 자를 아니 버리시기에 당신 이름 받드는 자 그 품에 안기옵니다. 시온에 사시는 야훼께 찬미하여라. 그 하신 일들 만민에게 모두 알리어라. 무지한 피를 갚으시는 분께서 그들을 잊지 아니하시고 불쌍한 이의 울부짖음을 모르는 채 하지 않으신다. 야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원수들에게 당하는 이 억울함을 살피소서. 죽음의 문턱에서 나를 끌어내소서. 구해주신 그 일을 한껏 기뻐하며 아끼시는 이 수도 시온의 성문에서 끝없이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저 민족들은 저희가 판 구덩이에 빠지고 저희가 친 덫에 걸리리라. 야훼께서 공정한 재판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시고 악한 자는 자기가 한 일에 걸려들리라. 하나님을 저버린 저 민족들 죽음의 나라로 물러가거라. 악인들아, 너희도 물러가거라. 가난한 사람 아주 잊혀지지 아니하고 억눌린 자의 희망 영영 헛되지 아니하리라. 야훼여, 일어나소서. 사람이 우쭐대지 못하게 하소서. 저 민족들로 하여금 당신 앞에서 심판받게 하소서. 야훼여, 저 민족들을 혼내주시고 스스로 사람임을 깨닫게 하소서.
어, 시편 육 편은 참회시이고 시편 칠 편은 탄식시, 시편 팔 편은 찬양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시편 구 편은 감사시라고 분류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배경을 생각해보면 전쟁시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힘없는 하나님의 백성이 전쟁통 속에서 많은 고통을 당하고 패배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찬양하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제를 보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뭇랍벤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뭇랍벤, 이게 정확하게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없지만 단어의 의미는 벤의 죽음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골리앗의 죽음과 연관해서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과의 전투 이후에도 수많은 전쟁과 전투 속에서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승리한 놀라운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시편 구 편은 이처럼 연약한 자를 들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편 구 편과 시편이 한 세트로 이루어지면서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네 개의 순서를 따라서 이제 노래하고 있는데요. 모든 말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다섯 가지의 동사가 등장합니다. 감사하다, 전하다, 기뻐하다, 즐거워하다, 찬송하다.
보통의 인간은 예상치 못한 승리를 맞이하게 되면 그 승리에 취하고 기쁨에 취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놀라운 승리 앞에서 더욱 겸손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세상에 우연이란 없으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알기에 우리가 맞이한 이 승리도 우연이 아니고 내 힘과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 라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것이죠. 우리가 모든 일 앞에서 차분하게 곰곰이 잘 생각해 보면 결국에는 내가 이룬 것이 없고 내가 잘해서 된 것이 하나도 없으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깨닫고 매사에 감사하고 또 겸손히 주님을 찬양하는 자로 사는 것이 또한 엄청난 은혜라고 할 수 있죠. 이어서 구체적으로 왜 이렇게 감사하며 찬송하는지 이야기합니다. 크게 일곱 가지 이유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삼 절, 사 절입니다. 나를 변호하시며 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오 절부터 육 절은 승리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악인들을 멸하시고 원수들을 영원히 멸망시키셨다 고백하죠. 그리고 칠 절, 팔 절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왕이시며 주권자이시며 심판자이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 하는 고백과 함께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구 절, 십 절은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요새라고 노래하고 있죠. 의지할 만한 분, 우리의 안식처가 되시는 분입니다. 이 땅에는 안식이 없기에 우리는 항상 힘겹고 불안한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피하는 자들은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십일 절, 십이 절은 기억하시는 하나님. 여기서 기억하신다 하는 것은 우리를 기억하신다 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 언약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 우리의 마음과 상태와 환경을 아시고 지켜보시며 우리가 부를 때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놀라운 은혜를 풍성히 베풀어 주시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와 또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고, 그 은혜로 인하여서 감사하며 찬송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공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겉으로 볼 때는 이 세상 속에서 악인들이 훨씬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지만 결국에는 공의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의롭게 심판하시고 갚으신다 하는 것을 찬양하며 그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죠.
마지막 십팔 절에 궁핍하고 가난한 자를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실망시키지도 않으시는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여기서 궁핍하고 가난한 자는 악인들에게 고통당하는 시인 자신을 포함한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버리더라도, 심지어 하나님께서 마치 우리를 버리신 것과 같은 상황 속에 우리가 있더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와 맺은 언약을 잊지 않으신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그 약속하신 대로 모든 일들을 신실하게 이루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며 복주시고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이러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대를 품는 자는 결코 실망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시인은 기도를 마치며 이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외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이 승리하지 못하게 심판을 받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자신들의 유한함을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오늘 이 시편의 기도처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감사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신실하게 행하신 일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하나님의 행하신 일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 감사하며 또 찬양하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주님, 나의 마음을 다 바쳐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놀라운 행적을 쉼 없이 전파하겠습니다. 가장 높으신 주님, 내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의 이름을 노래합니다. 주님 앞에서 내 원수들은 뒤돌아서 도망쳤고 비틀비틀 넘어져서 죽었습니다. 주님은 공정하신 재판장이시기에 보좌에 앉으셔서 공정하고 정직한 판결을 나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문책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워버리셨습니다. 원수들은 영원히 자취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그 성읍들을 뿌리채 뽑으셨으므로 아무도 그들을 기억조차 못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영원토록 다스리시며 심판하실 보좌를 견고히 하신다. 그는 정의로 세계를 다스리시며 공정하게 만백성을 판결하신다. 주님은 억울한 자들이 피할 요새이시며 고난받을 때에 피신할 견고한 성이십니다. 주님, 주님을 찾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결단코 버리지 않으시므로 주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 의지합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친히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살인자에게 보복하시는 분께서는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을 기억하시며 고난받는 사람의 부르짖음을 모르는 채 하지 않으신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죽음의 문에서 나를 이끌어내신 주님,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받는 고통을 살펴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주님께서 찬양받으실 모든 일을 내가 전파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을 아름다운 시온의 성문에서 기뻐하며 외치겠습니다. 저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고 자기가 몰래 쳐놓은 덫에 자기 발이 먼저 걸리는구나. 주님은 공정한 심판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시고 악한 사람은 자기가 꾀한 일에 스스로 걸려드는구나. 악인들이 갈 곳은 스올, 하나님을 거역한 뭇 나라들이 갈 곳도 그것뿐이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 끝까지 잊혀지는 일은 없으며 억눌린 자의 꿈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사람이 주님께 맞서지 못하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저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십시오. 주님, 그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시며 자신들이 한낱 사람에 지나지 않음을 스스로 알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온 마음을 다해 감사하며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책에 기록합니다. 내가 기쁨에 겨워 휘파람 불고 즐거워 펄쩍펄쩍 뜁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주님을 노래합니다. 내 원수들이 꽁무니를 빼던 그날 저들은 주님 앞에 비틀거리며 고꾸라졌습니다. 주께서 모든 일을 바로잡으셨고 내가 필요로 할 때 곁에 계시며 변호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사악한 민족들에게 호루라기 불며 경고하시는 분, 비열한 반칙을 저지른 선수들을 퇴장시키시고 곧바로 명단에서 그들의 이름을 삭제하시는 분, 원수들이 퇴장당해 사라지고 그들의 명성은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의 이름이 명예의 전당에서 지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잡으시고 세상의 혼란을 살피시며 바로잡으시는 분, 땅에 사는 우리에게 무엇이 알맞은지 정하시고 각 사람에게 합당한 상을 주시는 분, 하나님은 학대받는 이들을 위한 은신처, 곤경에 처할 때 찾아갈 피난처, 도착하는 순간 마음이 놓이고 언제든 문 두드려도 미안한 마음 들지 않는 곳, 시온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만나는 모든 이에게 그분 이야기 들려주어라. 살인자의 뒤를 쫓으시되 우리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고 흐느낌과 신음소리 하나 놓치지 않으시는 그분 이야기를.
하나님, 내게 친절을 베풀어 주소서. 오래도록 이 몸 이리저리 치이며 살아왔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나를 이끌어 주셨으니 내가 찬양의 노래를 짓겠습니다. 대로변과 번화가에서 거리 집회를 열겠습니다. 내가 찬양을 이끌 때 구원의 노래 사방에 울려 퍼질 것입니다. 저 악한 나라들 자기들이 놓은 덫에 걸리고 자기들이 친 그물에 발이 엉켰구나. 저들 아무 말도 못하니 하나님의 일하심 이토록 유명하구나. 악인들이 스스로 만든 교활한 기계장치에 손이 잘렸구나. 악인들이 손에 쥔 것은 지옥행 편도 승차권. 가난한 이들 더 이상 이름 없는 자로 살지 않고 비천한 이들 더 이상 수치를 당하지 않으리라. 하나님, 일어나소서. 악인들의 헛된 교만이 넌더리 나지 않으신지요. 저 허세를 까발려 주소서. 하나님, 저들을 떨게 하소서. 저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드러내 보이소서.